안녕하세요, 뚠딴입니다. 어, 이렇게 대낮에, 예, 심지어 실내에서 이렇게 잠옷바람으로 왜 선글라스를 끼고 있는지 궁금하시죠? 예, 바로 오늘의 주제는 선크림이기 때문입니다. 약간 컨셉질 해봤어요. 예, 예. 이제 또 여름, 막 햇빛 뜨거워지고 더워지고 점점 그럴 기미가 보이죠. 그래서 어, 또 선크림 추천 영상을 한번 찍어 보려고 합니다. 자외선 차단제는 진짜로 삼백육십오 일 바르셔야 돼요. 겨울이라고 해서 자외선이 없는 게 아니고 해가 떠있는 기간 동안은 계속해서 자외선이 내 얼굴을 강타를 합니다. 근데 자외선이 진짜 무서운 게 뭐냐면 그냥 닿는 순간에만 끝이 아니라 이 자외선이 피부 안으로 들어와서 거의 칠십이 시간을 내 피부 안에서 맴돈대요. 그러면서 콜라겐 부시고 기미 잡티 올라오게 하고 막 내 얼굴에 노화를 시키는 거예요. 무려 칠십이 시간 동안. 삼 일이에요, 삼 일. 그렇기 때문에 정말 안티에이징, 뭐 비타민씨 바르고 뭐 레티놀 바르고 다 좋지만 가장 기본이 되는 건 당연히 선크림이에요. 그래서 선크림 안 바르시는 분들이라면 이제라도 좀 발라보셔야 되고요. 사실 요즘 선크림이 진짜 온갖 브랜드에서 다 나오잖아요. 선크림이 주력 아이템이 아니었던 브랜드에서도 이제는 선크림을 막 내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선크림 선택지가 많아진 건 좋은데 많은 분들이 어떻게 또 선택을 해야 될지를 좀 힘들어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정말 잘 쓰고 있는 선크림들 위주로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선크림이 무기자차, 유기자차, 혼합자차 세 가지로 분류가 되는데 그 세 가지 카테고리를 나눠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 제가 이번 여름 정말 달고 살 선크림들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손민수에서 구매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구독, 좋아요, 얼렁뚱땅.
자, 먼저 어떻게 보면 선크림의 가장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 무기자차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무기자차가 뭐냐? 무기자차는 물리적으로 자외선을 튕겨내주는 자외선 차단제를 무기자차라고 해요. 그러니까 왜, 어, 우리 어머님들 막 조깅하시고 할 때 이렇게 선캡 같은 거 쓰잖아요. 그것처럼 내 피부 위에 정말 얇은 보호막을 하나 씌워준 거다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화학적으로 튕겨내는 게 아니라 물리적으로 튕겨내다 보니까 좀 피부 예민하신 분들도 잘 바를 수 있는 그런 선크림이 무기자차입니다. 근데 무기자차의 단점이 뭐냐? 건조하고 좀 발림성이 뻑뻑한 경우들이 많고요. 그리고, 어, 백탁. 왜 우리 선크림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얼굴 허여둥둥하게 변하는 거잖아요. 근데 요즘 브랜드에서는 무기자차인데도 불구하고 발림성 정말 좋게, 그러면서 백탁도 좀 최소화하면서 예쁘게 좀 톤업되는 느낌으로 출시하는 경우들이 되게 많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도 제가 선택한 무기자차 선크림은 바로 아떼의 선크림입니다. 자외선 차단 지수는 당연히 에스피에프 오십, 피에이 포 플러스, 국내 최고 지수의, 어, 자외선 차단 지수를 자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것만 발라도 아, 내가 자외선 차단 제대로 해볼 수 있겠다, 이런 믿음을 갖고 선택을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우선 얘가 발림성이 진짜 좋거든요. 되게 어, 로션 바르는 느낌? 그러니까 서걱거리는 느낌 없이 되게 촉촉하게 발리는 제형감이라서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얘가 백탁도 정말 최소화했다라는 게 좀 느껴지더라고요. 바르기 전과 바르고 난 후를 한번 비교를 해보시면 확실히 막 엄청 티나게 하얘지는 느낌이 아니라 반에 반톤 정도 톤업되는 느낌? 너무 부담스럽지 않게 막 하얗게 톤업되는 느낌이 아니라서 일단 너무 좋았고요. 많은 양을 발라도 나눠서 좀 흡수를 잘 시켜만 주면 어, 선크림 발랐나? 이런 느낌 안 나게 정말 자연스럽게 바를 수 있는 그런 선크림이었어요. 사실 저는 무기자차를 가장 좋아하기는 해요. 근데 제가 무기자차를 바-, 잘 못 발랐던 게 이게 제 피부톤이 막 엄청 하얀 편은 아니잖아요. 남자치곤 좀 밝은 편이기는 하지만, 그래서 이런 제 피부 위에 하얀색이 되는 그런 무기자차를 발랐을 때는 검은색과 하얀색이 만나면 뭐가 돼요? 회색이 돼요. 그래서 얼굴이 회색 얼굴로 변하는 경우들이 좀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제품은 진짜 자연스럽게 톤업되는 정도라서 피부가 어두운 분들도 편안하게 바를 수 있는 그런 무기자차 선크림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지금 여기 한번 이렇게 발라볼게요. 보면 진짜 부드럽게 로션처럼 쫙 펴발리는 느낌 때문에 너무 좋고요. 이렇게 딱 흡수를 해줘도 막 과하게 하얘지는 느낌 절대 아니죠. 그냥 은은하게 톤업되는 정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발랐나 싶을 정도로 거의 티가 안 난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은은하게 약간 광도 올라오는 느낌이라서 건조하지 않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건성인 분들도 좀 잘 쓸 수 있는 그런 무기자차 선크림이고, 지성분들은 조금은 무겁다고 느낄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하지만 이게 그렇다고 해서 막 번들번들하고 기름진 느낌은 또 절대 아니거든요. 어, 나는 좀 그냥 로션처럼 막 바르고 나가는, 그러니까 공들여서 막 이렇게 바르지 않아도 그냥 막 문질러서 바를 수 있는 그런 무기자차 선크림을 원해요 하시는 분들은 아떼 쓰시면 돼요. 그러니까 요것만 발라도 피부가 되게 예쁘게 약간 skin caring 한 것처럼 이렇게 발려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구독, 좋아요, 얼렁뚱땅.
자, 다음은 유기자차. 유기자차 보여드릴 텐데요. 유기자차는 화학적으로 자외선을 차단하는 그런 원리의 선크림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사실 피부가 정말 예민하신 분들은 유기자차를 좀 꺼려하시는 경우들이 많은데, 요즘은 사실 유기자차가 좀 순하게 저자극으로 나오는 경우들이 많아서 웬만하면은 그래도 잘 쓰실 수 있을 거예요. 솔직히 유기자차 선크림은 브랜드별로 거기서 거기라는 느낌이 좀 있기도 하고 발림성이 다 좋은 그런 제품들이기 때문에 호불호 많이 안 타기는 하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도 저한테 좀 쏙 마음에 들었던 제품 두 가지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 스킨천사의 선 앰플이에요. 요거 제가 틱톡에서 광고를 받아서 처음 써보게 됐는데 이거 진짜 좋더라고요. 제형을 보시면 정말 앰플처럼 약간 우유빛깔의 앰플처럼 발리거든요. 근데 바르고 나잖아요.
피부에서 광이 쫙 하고 올라와요. 근데 이게 중요한 게 뭔가 오일리하고 오일 바른 광이 아니라 정말 피부 속에 속광을 좀 끌어올려주는 느낌? 그래서 이 위에 메이크업을 해도 진짜 그 예쁜 광이 그대로 살아나서 피부 예뻐 보일 수 있는 치트키예요. 바른 쪽 안 바른 쪽 비교해도 사실 큰 차이 없이 조금 광이 올라가면 올라갔지 뭐 백탁이 있거나 이런 건 전혀 아니기 때문에 그냥 마구잡이로 바를 수 있는 그런 제품이고요. 제가 실시간으로 한번 얼굴에 얹어볼게요. 이게 팁도 되게 뾰족하게 되어 있어서 바르기 엄청 편해요. 많이 써가지고 살짝 어? 어쨌든 이렇게 많이 올려볼게요. 사실 이렇게 많이 올리면 좀 밀릴 수도 있잖아요. 근데 보세요. 그래서 공들여서 안 바르고 막 세수하듯이 바를게요. 이렇게 발라도 밀리는 거 없이 그냥 피부로 쏙 들어가요. 그리고 보세요. 여기는 이거 안 발랐고 여기만 발랐잖아요. 확실히 광이 살아나죠. 광이 너무 예쁜 거예요. 오, 그러니까 이 광이 진짜 이쁘다니까? 막 너무 부담스럽지 않고 피부가 원래 좀 예쁘고 피부 결이 되게 좋은 사람처럼 이런 광을 만들어주니까 얘를 진짜 안 쓸 수가 없어요. 메이크업 전에 써주기 진짜 좋아요. 그래서 저는 요거를 파운데이션이나 비비크림에 섞어서 바르거든요. 그럼 진짜 피부 너무 예쁘게 이제 화사하게 메이크업 해볼 수 있어서 진짜 강력 추천입니다. 저는 어, 뷰티 방송할 때 요거랑 파데 아니면 비비 섞어가지고 바르고 가면 사람들이 피부 진짜 기절이라고 막 엄청 칭찬해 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광이 나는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이거. 음, 확실히 다르죠?
그리고 어, 유기자차 두 번째 또 두 번째 제품 보여드릴 거는 셀퓨전씨의 아쿠아티카 쿨링 선스크린이에요. 요게 올해 초에 리뉴얼이 됐어요. 원래 아쿠아티카라고 유기자차 선크림이 있었거든요. 정말 수분크림처럼 발리는 제품이었는데 그게 한 번 더 리뉴얼이 되면서 이 안에 쿨링을 집어넣었어요. 바르면 시원해져요. 원래도 아쿠아티카가 되게 수분크림처럼 발리는 제형감이라서 되게 남자분들이 좋아했었거든요. 근데 여기에 쿨링도 집어넣고 그리고 유기자차 특유의 그 기름짐도 좀 잡아줘서 요즘 들어서 너튜브에 많이 보이더라고요. 제형 보시면 여전히 수분크림 같은 제형감이기는 해요. 근데 발랐을 때 수확하고 되게 쉽게 쉽게 발리고 그리고 올리는 순간부터 은은한 쿨링감이 느껴지기 때문에 피부에 열감 많으신 분들 진짜 좋아하실 수밖에 없어요. 얘도 바른 쪽 안 바른 쪽 비교해보시면 티 안 나고 그냥 촉촉하게 마무리가 되는 그런 제형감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셀프전씨가 되게 똑똑하다고 느꼈던 게 뭐냐면 유기자차는 자외선이 피부로 닿아요. 그럼 이 자외선을 흡수를 해요. 그런 다음에 얘를 열로 방출시키는 원리를 갖고 있어요. 열로서 방출되는 그런 원리를 갖고 있다 보니 피부에 열감이 좀 쌓일 수 있거든요. 근데 그 부분을 한 번 더 차단하기 위해서 이 안에 쿨링 성분을 넣어준 거죠. 근데 이 쿨링도 막 자극적인 그런 쿨링 성분이 아니라 마일드하게 은은하게 쿨링감을 좀 느낄 수 있게끔 넣어놨기 때문에 전 진짜 잘 만든 것 같더라고요. 피부에 한번 발라볼게요. 얘는 진짜 많이 발라도 괜찮고요. 그냥 벌써 이렇게 올리는 순간부터 여기서 시원함이 느껴져요. 차가운 물 정도 뿌린 느낌?
이렇게 펴발라도 진짜 그냥 미끄러지듯 발리는 거 보이시죠? 얘도 그냥 막 세수하듯이 이렇게 발라도 돼요. 그리고 눈 쪽 발라도 저는 개인적으로 눈시림도 없더라고요. 끝! 너무 그냥 쉽게 잘 발리고 진짜 온도가 달라요, 확실히. 여기랑 여기랑. 진짜 시원하게 은은하게 쿨링감 느껴지면서 자외선 차단까지 완벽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선크림이라서 전 이번 여름에 남성분들이 진짜 사랑할 만한 선크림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나 남성분들이 더 이제 열이 많이 올라오다 보니까 요거 발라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시간이 오래 지나도 그 유기자차 특유의 기름짐, 오일리함이 거의 안 느껴져서 저는 그 전 아쿠아티카보다 더 산뜻하게 쓸 수 있겠다라는 생각 들더라고요. 그냥 수분크림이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괜찮은 정도의 선크림입니다.
구독, 좋아요, 얼렁뚱땅.
자, 이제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건 혼합자차예요. 혼합자차는 무기자차랑 유기자차를 합쳐놓은 거예요. 그래서 무기자차의 장점과 유기자차의 장점을 합쳐놨다라고 봐주시면 되거든요. 보통 이런 혼합자차가 톤업 제품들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보여드릴 톤업 선크림은 바로 셀퓨전씨의 잡티 토닝 선스크린입니다. 이것도 리뉴얼이 됐어요. 원래는 그냥 토닝 선스크린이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잡티가 붙으면서 이제 잡티 케어까지 해볼 수 있는 선크림이 탄생을 한 건데, 사실 그 전에 리뉴얼 되기 전에도 인기가 되게 많았어요. 생각보다 남자분들이 되게 많이 쓰시더라고요. 그리고 메이크업 샵에서도 베이스 하기 전에 좀 톤업 하려고 그걸 많이 발라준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었어요. 근데 저 개인적으로는 그냥 완전 핑크빛이다 보니까 제 피부톤이랑은 조금 동떨어지는 느낌이 있었고, 간혹 가다가 건조하다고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계셨거든요. 근데 이번엔 그 단점을 다 해결했어요. 일단 얘가 그 전에는 완전 그냥 복숭아 컬러, 완전 그냥 분홍색 컬러, 주황기 하나도 들어가 있지 않은 정말 그냥 하얀색에 분홍색 섞어놓은 정말 분홍 색깔이었어요. 근데 얘는 보시면 여전히 핑크 컬러기는 한데 약간의 베이지가 한 방울 들어간 느낌? 네. 그래서 여전히 약간 쿨 톤처럼 톤업이 되지만 그래도 자연스럽게 내 피부톤과 이 원래 제형감 사이에 살짝 연결 다리를 놔준 것 같은 되게 자연스러운 톤업이 가능한 제형으로 바뀌었어요. 그리고 발림성도 보시면 되게 부드럽고 로션 같아요. 그러니까 서걱거리는 느낌이 확실히 없어졌어요. 그래서 피부에 쫙 발라봐도 되게 촉촉하게 되게 부드럽게 로션처럼 발리기 때문에 이거 발림성에 대한 호불호는 진짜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얼굴도 보시면 바른 쪽 안 바른 쪽 비교해보세요. 진짜 자연스럽게 톤업 되죠? 너무 과하게 톤업도 아니에요. 나는 조금 더 화사하게 하고 싶다 하시면 레이어링 해보시면 돼요. 그래서 한 겹만 얇게 깔아도 부담스럽지 않기 때문에 전 이것만 바르고 나가도 괜찮겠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이것만 바르고 이제 친구를 만나러 갔는데 친구가 피부 너무 예뻐 보인다고, 네, 막 뭐 했냐고 물어볼 정도로 진짜 주변에서 칭찬 엄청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얘도 제가 한번 발라볼게요. 그러니까 일단 나올 때부터 되게 크리미하게 나온다고 해야 되나?
너무 막 꾸덕한 느낌 아니라서 진짜 핸들링이 쉬운 그런 톤업 선크림이고요. 그 컬러감도 되게 자연스러운 컬러감으로 바뀌어서 이게 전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사실. 얘도 그냥 막 이렇게 발라도 상관없어요. 공들여 바를 필요 없이. 그러니까 밀리지 않고 뻑뻑하지 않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발라보면 톤업 됐죠? 목하고 확실히 차이 나죠? 그래서 얘는 목까지 같이 발라주는 게 가장 좋다는 거. 그리고 발랐을 때 너무 허여 둥둥한 느낌이 아니라 되게 자연스럽게, 그러니까 노란기를 좀 빼주는 느낌? 제가 피부톤에 노란기가 좀 많은 편인데 노란기를 싹 빼주고 정말 화사함만 남겨주는 요 정도의 톤업? 은은한 광이 올라와서 피부 요거만 발라도 되게 예뻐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바른 쪽, 안 바른 쪽 비교해보시면 회기 도는 느낌 아니고 자연스럽게 톤업되는 느낌으로 너무 예쁘죠. 지금 약간 아수라 백작이에요. 에, 에. 그러니까 이번에 리뉴얼을 셀퓨전씨가 진짜 잘했어요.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구독, 좋아요, 얼렁뚱땅.
자, 그래서 지금 이렇게 아수라 백작 된 상태에서 이제 마무리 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오늘 보여드렸던 제품들이 다 진짜 사용감이 너무 좋거든요. 그래서 여기 중에서 한번 구매를 해보셔서 자외선 차단제 매일매일 바르는 습관을 들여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이제 정말 뜨거운 여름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때 저는 피부는 이 여름에 얼마나 안 타냐 싸움인 것 같아요. 얼마나 이 자외선을 잘 피했느냐가 정말 관건이거든요. 남들보다 그래도 건강하게, 남들보다 그리고 예쁜, 남들보다는 그래도 좀 덜 늙고 싶은 그런 피부를 갖고 싶으시다면 무조건 자외선 차단제 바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저의 선크림 추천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궁금한 거는 꼭 댓글 남겨서 물어봐 주세요. 그럼 제가 상세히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